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도 오시고.
이쪽으로
세 분 정도. 네.
세, 세 분 여기 서시고 남은 분 저랑 같이 이쪽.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성남 중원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아, 어제는 제십삼 회 국제가사노동자의 날이었습니다. 가사노동에 종사하시는 많은 노동자분들께 축하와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삼 년 전 제가 발의한 가사근로자법 등이 통과되면서 가사노동의 가치 인정과 가사노동자 보호의 법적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동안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가사노동자가 보통의 노동자로서 권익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법 제정 과정에서 아쉽게 빠졌던 내용을 포함해 가사근로자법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가사노동자 현장 단체와 함께 준비한 가사노동자 고용 개선을 위한 네 건의 법률 개정안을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발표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노총 전국연대노조 가사돌봄유니온 최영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조영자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송미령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한상순 지회장님 오셨습니다. 정희자 조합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리고 한국가사노동자협회 김희숙 이사님 오셨습니다. 김미경 사업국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먼저 현장 단체 관계자분들의 말씀을 듣고 법안 소개를 포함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사돌봄 유니온 최영미 위원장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가사돌봄 유니온 최영미입니다. 먼저 취약노동자, 특히 가사노동자에 대해서 한결같은 애정과 존중을 보여주시는 이수진 유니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사근로자법이 제정된 이후 안팎의 상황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가사노동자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 많이 생겼고 아직은 부족하지만 제공기관과 고용근로자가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언론에서도 가사관리사라는 직업 명칭을 써주는 기자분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한 가사관리사님은 어느 날 고객집 화장실 청소를 하다 미끄러져서 오른손이 골절되었습니다.
근데 사고가 나자 아픈 것보다는 아, 뼈라도 부러져 일을 못하면 어떻게 하지? 우리 집 생활비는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저 다쳐서 일을 당분간 못해요 하려고 사무실에 연락을 하니까 산재보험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치료비도 받고 지금 요양급여도 받아서 현재 안심하고 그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이분은 아니 산재보험은 건설공사장에서 크게 다치는 대형 사고에만 적용된 줄 알았는데 이제 나한테도 적용이 되네 라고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이렇게 좋은 회사에 다니는 줄 처음 알았다. 내가 사고를 당해보니 가사관리사에게 산재보험은 필수다. 그리고 또 한 분 계십니다. 오랫동안 가사관리사로 일을 해온 김 동그라미 동그라미 관리사님은 항상 이모님, 도우미 아줌마 등으로 불려왔습니다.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냐고 물어보면 가사도우미란 말이 도저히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아서 그냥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자로 끝나는 가사관리사라는 호칭이 생기니까 전문가란 느낌이 난다. 법이 생기니까 조금씩 바뀌어지고 있구나. 나부터 당당해지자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칠십 년의 장벽을 깨기에 법이 시행된 이 년은 짧은 세월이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사노동자들은 근기법 십일 조 가사사용인 적용 제외 조항에 갇혀서 여전히 사각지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배달, 퀵서비스, 방과후 강사 등에게는 산재와 고용보험이 확대되고 있지만 우리들에게는 오로지 이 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점에서 오늘 가사근로자법 활성화의 기반 조성을 위해 그 근로자뿐 아니라 종사자를 위한 조항이 기본 계획에 들어간 것을 반갑게 생각합니다. 이 법이 마중물이 되어서 좀 더 빠르게 이 혼탁한 시장의 규율이 만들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어제 아이엘오 총회에서는 돌봄 경제, 가사노동자를 포함한 모든 돌봄 노동자에게 투자, 투자하라라는 주제로 discussion이 열렸고 오는 시월에 구체적인 계획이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이수진 의원님께 감사드리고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발언은 한국가사노동자협회 김희숙 이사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가사노동자협회 이사 김희숙입니다. 우리 가사노동자들은 가사생활, 가정생활의 유지를 위한 가사돌봄이라는 필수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지만 수십 년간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하며 지내왔습니다. 인정받지 못하고 지내온 세월은 우리의 노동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드러내는 과정이기도 했고, 이러한 드러내기는 사회적 인식 변화와 법 제정을 통한 노동권 보호가 시작되는 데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이천이십일 년 가사근로자법이 국회를 통과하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시행되면서 제공기관과 고용근로자가 확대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회사에 소속된 직업인으로 가사관리사들이 생겨났습니다. 예를 들어 가사관리사 한 분은 사례를 들겠습니다. 예전에 식당에서 설거지 등 파트타임 주방 보조일을 하시던 분입니다. 평상시에 회사에 소속되어 나 어디 어디 다닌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우던 차에 우연히 인증기관을 알게 되어 근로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도 무슨 무슨 회사에 다니는 소속이 있는 직업인이라는 것이 너무 좋고 내 가족에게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십니다. 현재 가사서비스 종합지원센터에는 사회보험과 근로계약을 문의하는 구직자들과 근로자의 산재 처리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전국 십칠 개 광역 기초지자체에서도 조례가 지정되는 등 환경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편하게 직업소개소로 있어도 되는데 엄청난 노무 부담과 행정 부담을 무릅쓰고 인증받은 기관들도 힘들지만 가사서비스 시장의 발전을 끌고 나가고 있다는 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사서비스 시장에 시작된 변화는 더욱 커져야 합니다. 직고용, 법인화라는 제공기관의 부담에 비해 인센티브는 너무너무 적습니다. 이용자들 역시 가끔 연락을 해서 제공기관을 이용하면 직업소개소를 이용하는 것보다 나에게 무슨 직접적으로 도움이 무엇이 있느냐고 묻습니다. 이용자 세액 공제와 공익적 제공기관의 육성, 기본계획을 통한 체계적인 제공기관 지원은 이러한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해결하고 시작된 변화를 더욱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제공기관을 지원함으로써 확대되는 불안정 노동시장에 법을 지키며 고용을 하고 사업을 해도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다는 시그널을 주어야 합니다. 이수진 의원님이 발의하신 이 법들은 정말 아쉽게도 지난 회기에 통과되지 못하고 넘어온 것들입니다. 이 법은 정부의 지원 정책이 좀 더 체계를 갖추고 이용자들에게도 메리트를 부여해 공식 가사서비스 시장을 더욱 활성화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법을 발의해 주신 이수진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가사근로자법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발언을 해주신 두 분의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가사노동을 보통의 직업으로, 새로운 사회 서비스로. 최근 가사 서비스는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의 증가 등 가족 형태의 변화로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사노동은 사업장이 아닌 가정에서 이루어진다는 이유로 비공식 노동으로 치부되고 노동법의 사각지대로 내몰리며 가사노동자는 열악한 처우와 환경에서 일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저 이수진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법안 등이 입법되면서 가사노동자 고용 개선을 위한 법적 토대가 마련됐지만 입법 과정에서 법안에 담겼던 내용이 일부 빠지며 본래 의도했던 법적 효과를 온전히 달성하는 데 제약이 되고 있습니다. 가사근로자법은 인증 제공기관과 가사노동자의 근로계약을 통해 가사노동자의 권익을 보장하고 있지만 현행법은 인증 제공기관을 이용하는 데 대한 실제적인 인센티브가 없어 제도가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가사서비스 사업을 운영하는 기업 등과는 달리 양질의 일자리와 양질의 가사서비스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공익적 제공기관을 육성하여 법의 실효성을 높일 필요가 있지만 이에 대한 규정이 담겨지지 않았습니다. 체계적인 정책 추진을 위해서는 중장기 기본계획을 기초로 시책을 수립해야 하지만 현행법은 이에 대한 근거가 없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기본계획을 수립 시행하도록 규정하였고 아울러 기본계획의 내용에 제공기관과 근로계약을 맺지 못한 가사서비스 종사자의 고용 개선에 대해서도 기반 조성을 위한 사항으로 포함시켰습니다. 가사노동자 권익 증진이라는, 증진이라는 법 본연의 취지를 더욱 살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현장 지원이 가능하도록 가사서비스 종합지원센터의 지정 운영에 대한 법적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아울러 인증 제공기관 서비스 이용에 대한 소득세액 공제와 부가가치세 면제를 조세특례 제한법에 규정했습니다. 이는 인증 제공기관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할 것이며 이를 통해 가사노동자의 권익과 가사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가사근로자법 제정으로 가사노동의 가치와 가사노동자 보호에 대한 인식이 많이 높아졌지만 아직 가사노동자의 노동 환경은 열악합니다. 이에 우리는 이번 법안의 조속한 입법을 통해 가사노동자의 고용 안정과 보호 강화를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국회의원 이수진, 한국노총 전국연대노조 가사돌봄 유니온, 사단법인 한국가사노동자협회. 이상입니다. 질문은 바깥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